1번 고속국도 경부고속도로, 한국경제 발전 지름길 1호가 되다. 서울 부산 당시에 동양 최장고속도로 프로젝트. 건설기간 1968년 2월 1일 착공, 개통 1970년 7월 7일 2년 5개월 소요. 당시 정부 예산 23.6%인 4,309억 투입, 1970년 당시 428km, 2025년 현재 416.1km, 1970년 당시 이동시간 15시간, 2025년 현재 이동시간 5시간. 현재 일일 차량 통행량 왕복 약 60만 대, 현재 하루 이동 인구수 100만 명 이상, 현재 경부선 한국 전체 고속도로 교통량 약 30% 담당. 경부고속도로는 단순한 길이 아니었습니다. 서울과 부산을 직선으로 잇는 이 길 덕분에 물류산업 관광이 폭발적으로 성장했고 한강의 기적을 현실로 만든 경제동맥. 1970년 한국의 자동차 등록 대수는 겨우 9만 대, 차도 별로 없는데 왜 고속도로를 만드냐는 비판도 많았지만 그 길은 곧 한국의 미래를 여는 길이었습니다. 오늘날 경부고속도로 없이는 대한민국의 산업화와 세계 10위권 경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. 한국 경제 발전의 지름길 경부고속도로, 그 길 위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달리고 있습니다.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. 알찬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. K스토리텔링입니다.